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4년 양력 12월 달에 집안 여기에 소주 두 병만 둔다 하더라도 운이 좋아질 수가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매달의 기운에 맞춰서 생수병이든 아니면 소주병이든 개운법들을 많이 올려드리는데요, 양력 12월 달은 병자월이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기운이 매우 강해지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력 12월 달만 한정해서 생수병 개운법은 없습니다. 매달의 기운에 맞춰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개운법을 하고 싶었던 분들은 소주병 개운법을 들어보시고 마음이 끌린다 그러시면 실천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모든 분들에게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는 절대 없습니다. 운이 좋아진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은 시너지를 가져다 줄 것이고, 운이 안 좋은 분들에게는 그 흉액을 끊어내는, 조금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만 실천해 보시고요. 그래서 양력 12월 달에 소주병 개운법에 대해서 먼저 바로 말씀드리면요, 일단 집안 정중앙을 기준으로 북동쪽이든 북쪽이든 두 가지 방위 중에서 한 군데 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집안 정중앙에 서셔서 나침반을 켠 다음에 첫 번째 북동쪽을 찾으시고 두 번째 북쪽을 찾으신 다음에 거기에 아무 위치나 만만한 곳에 소주 두 병을 두시면 되는데, 두실 때는요, 이 상표가 벽 쪽을 바라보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상표가 벽 쪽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이 상표가 일반적으로 앞에서 봤을 때는 벽에 붙어있기 때문에 안 보이겠죠. 그런 식으로 소주 두 병은 상표를 다 가려 두시는 게 좋고, 페트병을 둬야 되냐 병을 둬야 되냐 그런 질문이 정말 많습니다. 이번에는 기본적으로 병을 기반으로 하시면 좋고, 빨간 뚜껑 있잖아요. 빨간 뚜껑 그걸 하셔도 되고, 아니면 푸른색 뚜껑이든 녹색 뚜껑이든 브랜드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병, 새 병을 두시면 되는데 까서 두는 것이 아니고 새 것을 사서 두시는 겁니다. 양력 12월 달은 병자월이라 그래서 무언가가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기본적으로 새 것을 둬야 되지 헌 것을 두면 운이 좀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냉장고에 있는 거 말고 마트든 편의점에서 새 것을 사 오신 다음에 두 병을 두는 것이 좋고, 양력 12월 7일부터 양력 1월 5일까지만 이것을 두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영상을 보신 분들, 미양님 저는 방위를 볼 줄 모릅니다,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방위를 볼 줄 모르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위치 중에서 1을 하셔서 두시면 된다 할 수 있는데, 가장 먼저 TV 옆에 두시면 됩니다. TV 옆에 두실 때는 사람을 기준으로 왼쪽 편입니다. TV를 기준이 아니고 보통 사람이 앉아서 TV를 보잖아요. 사람 기준으로 왼쪽 편에 이 소주 두 병을 두시면 되는데, TV 옆에 두실 때도 상표가 벽에 웬만하면 붙어있게, 아니면 상표가 사람 눈에 보이지 않게 그렇게 두는 것이 좋고, 만약에 벽걸이 TV라든지 두기에 애매하거나 혹은 집에 TV가 없으시다 그런 분들은 안방에 두시면 되는데요. 일단 안방 문을 열어서 침대 머리맡과 가장 가까운 곳에 두시면 되는데, 다닐 때 막 걸리적거리지 않고 또 이 소주병이 자주 보이지 않는 그런 곳이어야 됩니다. 안방에 놓을 때는 소주병이 가급적 잘 보이지 않지만 머리맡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두시면 된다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양력 12월 달은 병자월이라 그래서 아무데나 마음이 끌리시는 곳에 두시면 되는데, 나침반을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집안 정중앙 기준으로 동쪽과 남동쪽에만 이 소주병을 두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어디든 끌리는 곳에 두시면 되는데, 남쪽과 남동쪽 어디인지 모르시겠다 그런 분들은 햇빛이 가장 잘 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가급적 피해서 12월 달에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 2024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2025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 첫 번째, 매 달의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2025년 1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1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두 번째는요, 여기 달력에 보시면 색칠된 날짜가 나오는데 이것은 길일입니다. 길일은 손 없는 날보다 보다 높은 차원의 그런 좋은 날인데, 병원에 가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창업을 하시거나 그런 것에 더없이 좋고, 표시는 색깔이 칠해져 있고, 또 아래에 보시면요, 길일이 무엇인지 흉일이 무엇인지 설명이 있기 때문에 이번 달력은 정말 쉽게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옷 버리는 날짜, 뭐 가구 버리는 날짜, 흉일도 나와 있고, 커트하는 날짜와 그리고 펌하는 이런 날짜들이 다 구분되어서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2025년 달력부터는 이 음력이 표기가 되었고, 그와 마찬가지로 간지 달력이라 그래서 보시면 동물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취기법이 들어가는데, 1년 기준으로 정말 좋은 달이 보통 한 번이나 많아도 두 번인데, 2025년은 이 취기법을 하기에 정말 좋은 달이 무려 세 번이나 있습니다. 풍수 그림만 있는 것만 해도 좋은데 이 많은 택일들이 동시에 들어갑니다. 건재 12신 장법이라든지 황흑도 일시법이라든지 일림만배일이라든지 혹은 흉일은 복단일이라든지 불멸일, 공망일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섞어서 일진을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 들고요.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